안녕하세요. 영상문화의 사명감을 불타오르는 영상문화의 사명감을 불타오르는 영상문화팀 김현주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습기 좀 빼고요. 안녕하세요. 촬영지원팀 촬영지 사냥꾼 황태웅입니다. <laughs>
아름다운 밤입니다. 경영지원팀의 회계와 총무를 맡고 있는 김진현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기획사업팀 박치영 매니저라고 합니다.
저는 인천영상위원회 삼 년차 직원입니다. 아, 왜냐면 제가 이렇게 오래 일한 적이 사실은 처음이어가지고 뜻깊다고 할까요? 저한테는?
저는 인천영상의 레트로입니다. 제가 나이로 따지면 인천, 아, 인천영상위에서 네 번째 순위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젊은 감성을 잊지 않고 올드한 감성도 잊지 않고 열심히 해가려는 모습이 꼭 레트로 같습니다.
나는 인천영상위원회의 자양강장제다. 동료들의 기운을 북보다 돋보다주고 복돋아주고 <laughs> 나는 인천영상위원회의 자양강장제이다. 동료들의 기운을 북돋아주고 긍정의 에너지를 주는 힘을 가지고 있, 있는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치영님 동의하시나요?
네.
네, 동의합니다. <laughs> 네. 저는 인천영상위원회의 운동하다.
보이네.
기획사업팀은 행사를 이제 여는 팀이고 이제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행사를 만들기 위해 네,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추웠다. <laughs> 건물 자체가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굉장히 추웠던 것도 있고요. 그렇게 추운 어떤 공기를 동료들 간의 어떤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좀 풀어나간 그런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저한테 약간 시트콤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되게 많은 주제의 일들이 일어나고 동료들의 캐릭터가 되게 매력 있게 저한테 다가왔거든요. 하루하루 보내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저한테는. 지금 제일 큰 캐릭터는 위원장님이요. 약간 꾸러기 느낌으로 다가왔습니다. <laughs> 그 디아스포라 영화제 해외 영화를 틀 때는 해외 감독님들한테 약간 소정의 상영료를 지급해드리는데 제가 그 해외 송금을 하면서 통화코드를 <laughs> 잘못 입력을 해서 좀 더 과하게 금액이 지급이 돼서 그거를 다시 회수하는데 조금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었습니다.
교육 끝날 때 어떤 분이 쪽지를 주신 적이 있어가지고 저는 사실 제가 뭐 도움을 못 줬다고 생각했는데 되게 막 감사해 하시고 또 내년에도 뭐 듣고 싶다 이런 좋은 말들이 가득 있었어가지고 뿌듯했습니다.
이건 실제로 숨이 막힌 경험이기도 한데요. 인천항 부근에서 영화제가 열렸는데, 영화제가 이제 개최되는 기간 중에 인천항에 그 대형 화물선 하나가 불에 탄 적이 있어요. 소방청에서도 불을 아예 못 끌 정도로 불이 굉장히 커서 다 탈 때까지 이제 놔둔 적이 있거든요. 이제 탄 연기가 영화제가 열리는 곳으로 다 넘어와서 관객분들께 마스크 나눠드리면서 대피할 수 있게 좀 도와드리고 했던 경험이 네, 있습니다. 굉장히 좀 긴박했던 순간이었네요.
저는 방송 출연을 해봤다. 영화 극한 직업이 인천에서 배다리 쪽에서 촬영을 했거든요. 그때 영화가 천만 돌파하고 천오백만, 육백만 이렇게 돌파하면서 방송 인터뷰까지 해봤습니다.
극한 직업에는 배다리 외에도 인천 곳곳이 배경으로 등장합니다. 전체 영화의 삼분의 일가량을 인천에서 촬영했습니다. 인천영상위원회가 로케이션 지원작으로 선정해 제작비 삼천만 원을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영화 속이나 드라마 속의 주요 촬영 장소가 극한 직업처럼 이렇게 부각되든지, 그리고 인천을 홍보할 수 있는 내용이면 이렇게 지원, 제작 지원 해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화 외에 드라마나 예능, 유튜브도 지원받을 수 있다. 하나, 둘, 셋! 바로! 정답은 O입니다.
제가 지원 담당이긴 한데 네. 질문이 뭐였죠? <laughs> 네, 여러분 영화 외에 유튜브, 드라마도 지원 가능하니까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
네. 인천영상위원회는 멋진 로케이션 장소를 직접 발로 뛰어서 수집한다. 하나, 둘, 셋! 네, 갈렸어요. <laughs> 왜 X라고 하셨나요?
네, 아, 제가 타 부서에 대해 잘 모르고 있었네요. <laughs> 네.
자,
네, 앞으로 타 부서와 좀 더 교류를 <laughs> 나눌 수 있는 네, 그런 직원이 되겠습니다.
제작과 교육 관련해서는 인천영상위원회 오셔서 저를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인천을 많이 오십시오. 인천은 과거와 현재, 미래가 공존하는 도시입니다. 인천으로 오십시오.
오십시오. 인천영상위원회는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가지지 마시고 다가와 주세요.
요즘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영화나 이제 어떤 영상 만들기가 점점 힘들어지고 있는데요. 좀 어려운 상황에서도 최대한 행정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인천영상위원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